늦은 새벽 모카형은 갑작스러운 감블러의 초대에 lol 5대5대전을 하게 되고 초대에 응한
감블러님이 5분 뒤에 롤 내전하재. 5분만 떠들고 있다 롤하면 될 듯.
저랑 춘향님 미드 맞습니까?
스트리머들끼리의 티어 밸런스대로 팀을 맞추게 되면서 모카형은 정글 포지션을 배정받게 된다.
그러니까 이거 나은이 만라인 춘향님 괜찮나?
이거 안 하도 돼요?
나도 디스코드 나눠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우리 디코를 왜 다 같이 하는 다 같이 하네.
이걸 나누고
아니
이 팀이 내려가 주시죠. 예.
모카형 유튜브.
상체가 3AP네?
아, 상체 쓰레기라는 줄. 아.
아니 <laughs> 상대 3AP라고.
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 쓰레기 만들어버리네 그냥.
저 지금 약간 싱싱미영 상태여가지고 여기서도 고수를 든다 했네.
아니.
나은이 솔랭 몇 판 하고 왔어?
아이고, 몇 판 했더라?
하루에 lol 적정량이란 게 있어요. lol은 딱 하루에 3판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는. 다른 분이 또 많이 힘들어하실 것 같은데.
Bottom 바이게 쪽 아니면 mid bottom 갱 갈 거예요. 네.
Mid mid.
이런 못하고 싶던 유치생.
저 괜찮아요?
네.
Good.
Nice.
Good. Mana가 없어요.
아, 안 돼! 아깝다.
죄송해요.
아, 제가 맞았으면 안 됐는데, 죄송.
가라 연애.
오, nice.
오, 나이스.
저 top 봐주실 수 있나요, 이거? No ward거든요?
근데 이거
이거 top 그냥 가도 돼요.
바로
괜찮나?
탈리아 올라올 거라서 길게는 안 할게요. 온다. 탈리아만 오는 게 아닌데 빠지셔야겠는데 어떻게 하지?
가는 중 가는 중.
들어갈라 했는데 안 뺐네. 어떤 거?
아, 이거 뻘고.
링큐. 남이.
나이스.
이거 가볼만 할지도요?
와.
저 뒤쪽으로 갈게요.
니코 숨어있을 수도?
거기 있어요, 거기.
탈리아 한 대만. Good. 그건 노궁임? 공 빠졌어요?
Mana 없어요, 잠만.
니코 미드임. 그거 혼자예요.
나이스!
올.
너무 나이스, 너무 나이스.
Good, good.
속박 너무 좋았어요.
얻어 걸렸네.
어,
아니, 심심미하게는 좀 잘했다고 한마디 해주면 되잖아.
아, 맞아요. 그, 탈리아 미드는 춘향님이었구나.
아, 나이스.
그냥 부시죠, 이거.
안 맞았네?
제가 맞아드림.
Good.
니코 조심 없어졌습니다.
형님이 잘하긴 했어.
오, 니코요, 이거.
가는 중?
저 일단 스킬은 다 피했음.
스킬 다 빠졌어요?
우와, 나이스.
탈리아 돌아오는 거.
다치는 거 조심.
뭐냐? <laughs>
뒤에 시 한 번만.
탈리아
잡았어. 탈리아 잡았어.
이거.
레오나.
아, 터졌다.
조심하세요. 진짜 겁나 쌤.
됐다.
와!
나이스.
저 강타 없어요? 강타 10초?
네. 레오나밖에 없어서 괜찮을 듯?
와!
나이스. 이거 가죠?
어.
아니 카타야 아무리 그래도 원딜 주제 감히. <laughs>
그래, 우리 탐님한테 감히 지금.
저 봐주셔야 되는데? 저 봐주셔야 되는데?
속박 걸었습니다.
나이스. 좋아요. 감동이었어 방금. 나은님 저 봐주셔야 하는 순간 뒤돌아가지고 속박 걸어주는 거 봐.
와, 다행이다 진짜. 아, 진짜 쫀.
파이팅.
예.
무슨 스킨 하지? 왕자님 스킨 해야 되나?
왕자님 스킨이 뭐지?
별수호자 이즈리얼.
아
원딜 왕자님.
이즈가 다 해야 되는 조합이라는데 이즈만 AD라나 봐.
요샌 그냥 잘 큰 놈이 다 패요. 사실 그렇게 의미가 없어.
이번 판은 좀 힘들 수도. <laughs>
잠깐만.
저도 50은 좀 상대가 힘들어서 bottom 쪽에서 굴려야 될 것 같긴 해요.
bottom 화이팅.
근데 bottom.
이거 인베 봐주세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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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밑으로 밑으로.
네.
제가 미드
노틸이라서
이게 걸리는.
해드릴게요.
바로 죽진 않을 거예요 아마.
나 안 죽어요.
조합이.
저희가 이겨요, 저희가 이겨요.
점멸 일부러 안 뺐어요.
오히려 좋은데? 오히려 좋은데?
오히려 좋은데?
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수학 게이드. 아 까비.
아, 저러 막아주네.
점멸, 점화 박을걸.
역시.
오!
나이스!
나이스.
아 판단 뭔데? 어?
나이스!
나이스! 너무 잘했다. 뭐야?
와, 아니, 이즈리얼.
와.
집 가서 템 사와.
오.
옹 다 빠졌어요? 아 다 빠지진 않았다. 스킬만 빠짐, 스킬만.
노틸이 피가 없어서. 나이스.
와! 아, 지우고 싶다. <laughs> 네.
지우고 싶어요? 내가 봐줄게. 어딘데?
아니요.
거기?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할게.
어디가?
지워, 지워.
야!
죽여, 죽여, 죽여.
와! 나이스!
이야, 나이스.
우리 정글은 신인가?
용 와드 하나만 해주실 수 있나요?
여기.
그럼 bottom
이거 50 아까 용 뒤쪽에 있었는데?
벽 넘어서 돌아온 것 같아요. 여기 레드쯤에 있을 수도 있어요. 아마 저희 레드 쪽 들어온 것 같은데 죽으실 수도 있어요.
쟤 아니야?
조심. 네, 거기.
잡을 수 있죠, 그거?
깼는데?
여기 노틸 안 보여요? 노틸 올라간 것 같은데?
어찌 올라갔어요 일단. 이거
어공.
뒤에 우리 하나 더 있어요?
이걸 못 잡았네? 플래시 때문에 제가 못 잡았어요.
내려가겠다. 까비 까비! 맞다.
제 쪽 봐주실 수 있나요?
미드는 아예 백업 안 가고 있긴 함.
나이스.
여기 핑와 있고.
엥?
나이스. 알아서 다 죽네. <laughs> 노틸도 거기
텔도 잡겠는데?
와, 홀리 몰리.
아니, 우리 정글은 신인가?
정글 신이야, 우리 정글!
우! 우와! 우와! 개무서웠다! 개무서웠다! 여기까지 먹죠, 저희가?
여기까지? 와, 너무 이득 많이 봤는데?
저는 벽 넘을 수 있으니까 먼저 빠지셔도 돼요.
되나? 나이스.
너무 잘해, 너무 잘해.
왕자님 3일째.
아니, 왕자님 3일째 벌써 나오셨어요?
아, 오늘은 좀 빠르네요.
50 미드?
저 바로 bottom 봐드림. 룰루 오면.
오리아나도 미아입니다.
바로 하시면 되네.
온다.
점멸 빠짐?
플래시 뺐어요.
아, 나이스.
이거 잡죠?
어,
저 힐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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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했어.
나한테 와, 나한테 와, 나한테 와.
오케이!
오케이. 아이고.
오케이, 빠지고.
어우, 야, 오우.
잠깐, 나 왜 방금 뭐였지?
리얼 저거 뭐야? 저 캐릭.
아.
50 분신에 도발 생겼나요?
다시.
아니요.
뭐지? 아, 버그야? 아, 버그구나. 아, 이걸 정글을 지면 자존심 상하는데. 6kill인데. 저희 협곡 있으니까 협곡 풀고 용 먹으면 돼요. 이거 또띠님이 bottom 가주시면 좋을 듯?
케넨이 top인데? 뭐지?
용 포기한 거 같은데요, 이러면?
뭐야.
어?
죽여, 죽여, 죽여.
나이스.
용 먹자? 여기요. 이거 미셔도 돼요. 룰루님만 도와주시면 될 듯? 뭐야, 이거? 뒤에 캐는 뭐야, 이거?
케넨 여기? 근데 유유히 지나가는데?
뭐야, 뭐예요?
나이스! 뭐야!
이게 와드?
이게.
오공 노플? 노궁? <laughs> poking 구도고요.
또
우마이.
독하다. 저걸 살려고 해? 저걸 살려고 해?
와! <laughs> 헐백.
저런. 진짜 잡혔는데? 어?
나 행복해. 나 재밌어.
제 쪽으로 빼실래요?
나이스!
나이스! 오! 원장님 진짜 잘했다, 이거.
어.
아직은 안 오겠구먼. 오! 나이스!
나이스.
다 잡겠다. 와.
나이스. 어, 뭐야? 아, 나 못 봤어.
아이고! 뭐야, 왜
뭐해?
뭐야?
당신 따라가느라 못 봤어. <laughs>
아.
여기 앞에 50 조심하세요. 나은님.
네. 이런.
나만 잡으려고 한다. 후후후후.
못 들어, 못 들어.
네.
안 된다, 이놈들.
개무서워, 개무서워.
우리 정글은 안 된다. 이안 917 정글은 안 된다.
Nice, nice! Nice! 이게 뭔데? 이게 뭔데? 이것이 뭔데?
왕자님 간다!
이제 혼자 열심히 싸우는 중.
하가.
나이스.
야.
서른 나왔다.
와.
미쳤다.
나 살아있음을 느껴.
저건 살짝.
아, 좀 되게 시무룩한 거 빨리 보고 싶다.
어, 들렸나?
어디가?
야, 근데 그거 왜 안 터진 거임, 진짜? 뭔가 버벅됐어.
이거 E만 쓰고 딱 빼고 Q 안 써야지 이러고 뒤에 마우스 존내 갈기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잖아 지금. 이거 분신만 빼고 E 스킬 쓰고 Q 아껴놨다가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때리고 뒤로 존내 갈기고 있는데 얘가 여기다 써 갑자기. 그래갖고 내가 50 분신에 도발 생겼냐고 물어본 거야.